되게 예쁜 거 알아?
여기가 되게 잘해놓은.
응, 예뻐. 여기 쓰레기통이네? 어, 되게 예쁘다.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첫끼야, 첫끼. 진짜? 응. 맛있어? 어때? 매워? 난 좋은데? 맵지? 나 원래는 잘 먹었어. 근데 요즘에 안 먹어. 근데 안 먹으면 진짜 못 먹어.
닭볶음탕.
많이 먹었어요. 먹겠어.
안녕, 안녕.
안녕, 친구들.
나는 그게 뭐야?
몰라? 아무거나 부르는 것 같은데.
맞아.
뭘?
코코몽아이. 아, 이렇게 해야 되나?
난 이 너 영상을 찍는 우리를 찍어야겠다.
안녕. 안녕.
약간 이 색깔이 예쁘잖아. 뭔가 색 조합이.
우리 되게
김소희의 핑크와 너의 머리띠와
예뻐요. 머리뜨. 머리뜨.
그냥 다 찍는 거야.
이런 거 해줄게요, 이런 거. 웃겨. 난리 났어요. 짱 맛있어요.
이거 진짜 맛있어.
응.
먹어본 사람은 안다고. 똑같아. 그러니까 우리 마스크 똑같아요. 우리 오늘 조금 예쁘거든요. 우리는 새로운 동네에 처음 왔어요.
공릉 와인 마시러.
오늘 저의 생일 기념 은채가 만나줬답니다.
119. 119.
생일에 회사에 있었거든요. 그래서 은채가 축하해주러 만났습니다. 네. 31.8 방황.
창이 너무 흔들려서.
짠. <laughs> 우리 은채가 편지랑 케이크랑 선물까지. 야, 시작됐어.
계속 계속 하게 되고 추가하게 되고.
나 안 어울려서 하려 그래도 못 하겠어. 그리고 나는 애초에 이렇게 막 이런 펄을 여기에 올리면 눈이 부어 보이는 그런 스타일이어가지고
근데 얘는 안 하는 게 잘 어울려. 그니까. 너무 좋아.
못해 못해 그거.
나 찐 청소병 걸려. 요즘 진짜 나 요즘 화장할 때마다 항상 생각해. 하지 말까? 뭐 여기서 빼야 되는데 못 빼겠고.
야, 나 이거 너무 잘 어떻게 찍어 근데 이거?
성민주가
맞아.
맞아, 야, 성민규 진짜.
근데 걔는 그냥 진짜 대충 찍찍찍찍 이렇게 찍는데
잘 나와?
그 니엘이 며칠 됐어? 다음 한 2, 3주 뒤면 900일일걸?
900일? 벌써 그만큼 됐어?
뇽.
약간 햇수로 4년 사귀었어.
이야, 오래 사귀었다.
벌써?
삼겹살이 어디 있는지 모르겠지만.
여기.
있어?
이런 거 아니야?
목소리 언제 넣을 거야?
소리?
나레이션 좀 웃기겠다.
한번 해봤어.
근데 필름 카메라.
아, 맞아요. 근데 요즘에 잘 못 찍긴 했어. 계속 일 가니까. 모르겠어. 나 하지? 하지, 완전 무조건 하지.
왼쪽에. <laughs> 그 주차장 옆에 길이 있어, 하나. 어, 거기보다 더 한 칸 옆에. <laughs> 바로 우리 없애. 타타르스탄. 네?
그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야? 그럴 리가 없잖아.
그냥 언니 프로필.
나라 이름이야.
날씨가 약간 풀려서 그런가?
야, 오늘 추운데?
근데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민서는 콜라. 저는 물. 최민서 왔짱.
나왔네.
이건 이제 단톡방에 공유를 하는 거지.
좋아. 처음으로
나 근데 맛없게 찍어 약간.
나 혼자 얘기하기. 복분자. 뭐가 그렇게 웃겨?
보이가 찍어준 거야.
항공샷을 때려버리네.
좋아 좋아.
아, 사람이 없는 게 아니라 어, 재료가 소진됐네.
좀 잡을게요.
예쁘게 찍어주세요, 다들.
어머 어머 어머. 어머 바빠 바빠.
근데 이거 어디서 찍는지 알아요? 내가 그걸 안 아, 여긴가 보다.
응? 엥? 오.
불 나는 거
불나. 불나 불나. 이게 뭐죠? 왜 혼자 본 거죠?
나도 몰랐어. 나도 몰랐어. 어머 어머 여기
불나.
이게 나중에 이렇게 이렇게 거야.
그러니까 그렇게 꺼야겠다.
재밌었잖아.
진짜
머리가 흔들려.
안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인데.
어머, 이렇게 귀여운 거를 이제 봤네.
근데 얘가
잠깐 이거 머리가 흔들리노.
혹시 라이라 있는 사람 없겠죠?
라이라.
나 챙긴다는 걸 까먹었네.
옛날이었으면 줬을 텐데. 한번 해보세요.